이번 영상은 토픽 아카데미 어휘 오 급, 육 급 편입니다. 함께 단어를 배워봅시다.
그, 르, 다, 그르다. 예, 의, 하, 다, 예리하다. 절, 제, 절제. 상, 응, 상응. 필, 연, 적, 필연적. 집, 필, 집필. 학, 술, 학술. 하, 물, 며, 하물며. 지, 문, 지문. 슬, 며, 시, 슬며시.
자, 이젠 배운 단어들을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같이 소리내어 따라 읽어볼까요? 그르다, 예리하다, 절제, 상응, 필연적, 지필, 학술, 하물며, 지문, 슬며시.